봅시다. 현재 완료 시제. 오늘은 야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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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와 같이 현재 완료 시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동 야동 야동지의 웃는 소리. 바로 이 소리입니다. 야동 야동 야동지 봅시다. 현재 완료. 현재 완료는 뭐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2가지 시제 중에서 12가지 시제, 뭐 시제에는 12가지 시제 있는 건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뭐 기본 시제, 진행 시제, 완료 시제 이딴 것들은 안 하고 지금 나와 있는 바로 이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12가지 시제 중에 하나인데 완료 시제에 속해 있죠. 과거 완료, 현재 완료, 미래 완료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이 현재 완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넘어간다. 야동 야동 야동지 넘어가 봅시다. 어디 갔지 근데? 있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거기에 당연하죠. 당연히 10회라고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 또는 has 플러스 pp죠. 이때 pp는 과거 분사를 나타내는 것이었던 것이라네. 오케이? 자, pp는 과거 분사를 나타내죠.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는 해석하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걸 현재 완료의 용법이라고 하죠. 현재 완료 네 가지 용법이라고 합니다. 네 가지 용법. 완료용법, 계속용법, 경험, 결과용법. 총 네 가지가 있죠. 완료, 계속, 경험, 결과. 같이 읽어볼까요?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시작. 잘했어요. 자, 완료, 계속, 경험, 결과 하니까 <laughs> 갑자기 딱 그 운율이 맞다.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야동, 야동, 야동지 딱 맞는 것 같은데? 자, 완료. 막 뭐뭐 하다. 지민이는 이제 야동을 막 끝마쳤다. 뭐 이렇게 할 때 쭉 하다가 현재 막 뭐뭐 한 거 있죠. 이런 걸 우리는 현재 완료의 완료적인 용법이라고 하고, 그때 같이 쓰이는 부사로는 just, now, already, yet. 지민 has just finished the 야동 뭐 이렇게 할 때 이제 막 야동 보기를 끝마쳤다 이런 예문이 나오게 되겠죠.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생각을 하니 정말 기분이 좋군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계속적인 용법. 자, 계속. 계속적인 용법은 따라 읽어볼래요? For, since. 시작. For, since. 그 다음에 뭐 how long이나 so far. So far는 우리말로 지금까지 쭉 뭐 이런 뜻인데요. 이런 것과 같이 쓰이면 현재 완료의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때 for는 뜻이 뭘까요? For. For가 세연아 뜻이 뭐지?
그 다음에 since는 뜻이 뭐예요? Since. 뭐뭐 무슨 무슨 이래로 쭉. 아까 이거 독해할 때 나왔던 것 같아요. 경험은 자, 뭐뭐 한 적이 있다. 이건 바보같이 하라고 했죠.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그 다음에 뭐뭐 times 하면 이게 횟수 몇 번을 나타내는 것이죠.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나는 세연이랑 예전에 뽀뽀한 적이 있다. I have ever kissed 세연 하면 더러워라. 자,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나는 세연이랑 뽀뽀를 100번 한 적이 있다. 라고 할 때 I have kissed 세연 100 times. 경험적인 용법이죠. 남자끼리도 하고 뭐 여자끼리도 하고 뭐.
연극하는데 그 연극에서 남자끼리 키스 세 번인가 진짜 키스하더라.
어우, 더러워. 어우, 정말. 뭐 할 수도 있겠지 뭐. 응?
아니, 세 번 했어요. 그럼 그 연극 몇 번이나 할 거 아니에요? 키스.
<laughs>
<laughs> 거하게 해봐요.
야, 그러다가 사랑이 싹 트고 <laughs> 연극이 끝나고 난 후 그들은 부부가 돼 있는 거야?
정들겠다. 가봤는데.
결과적인 용법은 뭐뭐 해버렸다. 그 결과 현재 무엇 무엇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예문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예문이에요. I have lost my wallet. 뭐 이런 문장이죠. 가장 많이 나오는 예문을 대표적으로 하나 알아놓으시면 자, 보세요. Have lost는 현재 완료를 썼죠. 지갑을 잃어버려서 그 결과 현재도 지갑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의미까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현재 완료 네 가지 용법, 완료, 계속, 경험, 결과. 그리고 현재 완료 네 가지 용법의 각각의 뜻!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뜻이죠. 뜻. 막 뭐뭐하다, 계속 뭐뭐하다. 그 다음에 같이 쓰이는 부사. 결과적인 용법은 뭐 부사가 따로 존재하지는 않고요. 문맥적으로 판단하는 방법밖에는 없죠. 그럼 이걸 정리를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책으로 들어가시죠. 현재 완료 봅시다. 책이 약간 구부러져 갖고 복사된 다음에 글씨가 이렇게 춤을 추고 있죠.
왜 이래요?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복사가 잘못된 것 같아요. 자, 현재 완료는 방금 했던 것처럼 have나 has 플러스 pp고요. 과거의 한 시점에서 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여기에다 별표를 쳐놓으시고 우리 했던 거 기억날려나 모르겠어요. 과거 시점 부사 기억나세요? 과거 시점 부사. 오래돼서 다 까먹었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까먹어야지 또 학원도 먹고 살고 그러죠. 그죠? 한번 가르쳤는데 뭐 다 기억나면은 망하겠죠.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허리 숙여 감사드려요. 이를 듣고 진짜 감사를 드려야 돼요. 그쵸. 감사합니다. 과거, <laughs> 너 바보같이 웃지 마. 너무 매력있어. 어? 반할 것 같단 말이야. 따라하고 싶어져. <laughs> 이렇게. 과거 시점 부사는 과거 시제와 같이 쓰이죠. 절대 무슨 시제랑 쓰면 안 된다. 이게 현재 완료랑 같이 써가지고 절대 쓸 수 없거든요. 근데 현재 완료랑 같이 써가지고 매번 틀리게 하는 게 과거 시점 부사인데, 여기 나와 있는 거, 자, 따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 옆에 여러분들은 몇 개만 추가해 주세요. Yesterday, 그다음에 ago는 전에란 말이고 last, 이 세 가지는 책에도 지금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then, 그때라고 하는 것도 과거 시점 부사라서 이게 문장에 들어있으면 그 문장은 현재 완료 쓰면 안 되고 과거 시제 써야 돼요. 또는 ago와 뜻이 좀 비슷한데요. Just now 이렇게 just하고 now가 이렇게 있으면 조금 전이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몇 년 몇 월에 할 때 연도 표기 있죠. 1993년 여름에 할 때 연도 표기, 이런 것들도 다 과거 시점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이건 좀 다르긴 한데 when이라고 하는 게 언제로 해석이 되면 언제 너는 그를 만났니 할 때 그 문장에서는 현재 완료 쓰면 안 되고 과거 시제를 써줘야 돼요. When 문장 속에서는 when have you met? 언제 그를 만났니? 이럴 때 when have you met him? 이렇게 쓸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 시점 부사. 이건 뭐 당연히 했으니까 10대. 자, 그래서 여기 예문이 나와 있군요. The amusement park closed yesterday. Yesterday는 과거 시점 부사이므로 과거 closed라고 하는 동사와 쓰여야지. The amusement park has closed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 시점 부사는 시험에 잘 나오느니 많지 따로 외워두십시오. 다음에 10분 테스트 낼 거예요. 그 다음에 완료, 계속, 경험, 결과 네 가지 용법에 대해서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순서는 좀 다르지만 내용은 같습니다. 먼저 완료. 완료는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완료는 이제 막 어떤 일을 완료했다는 뜻으로 just now already의 거 가지고 쓰인다. 그 다음에 결과. 결과는 뭐뭐 해버렸다 해서 자, she has forgotten the password. 그는 패스워드를 잃어버렸다. 잃어버려서 현재에도 잃어버린 상태라서 뭐 can't log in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뜻이죠. 경험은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중요한 건 I've been to South Africa once. 나는 한번 남아프리카에 가본 적이 있다라고 하는 건데 다른 거 없죠. 이것은 여기 부분을 잘 보세요, 여러분.
이 부분 봅시다. 이 부분은 이거 다음에 또 이것도 당연히 10분 테스트에 낼 겁니다. 10분 테스트에 낼 건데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이제 시작인데 <laughs> 뭐가 많다고 하세요. Have been to하고 have gone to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have been to는요, 여기 가본 적이 있다라고 하는 경험, 이렇게 놓으면 헷갈리니까 이거는요, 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우리도 낼 거잖아요.
가본 적이 있다라고 하는 표현과 중학교 3학년 때 가면 이제 막 갔다 왔다, 이제 막 다녀왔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딱 이름만 봐도 가본 적이 있다는 경험적인 용법으로 해석이 되는 것이고, 갔다 왔다는, 그렇죠, 똑똑하십니다. 완료적인 용법이죠. 그런데 재밌는 건 have gone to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가버렸다 라는 뜻이에요. 가버렸다. 가버려서 여기 없다. 이건 결과적인 용법이죠. 그런데 have gone to가 왜 중요하냐면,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I have gone to나 you have gone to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중요해요. I have gone to, you have gone to를 쓸 수가 없대요. 왜 그러냐면 I have gone to America. 나는 미국에 가버리고 여기 없어. 여기 없는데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You have gone to. You라고 하는 건 2인칭이에요. 내 눈앞에 있는 게 you거든요. 그래서 you have gone to America. 너는 미국에 가버리고 여기 없다. 여기 없는데 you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you have gone to, I have gone to란 말은 없어요. I have been to, you have been to란 말이 있죠. 나는 가본 적이 있다. 너는 가본 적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have been to 제주도 하면 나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다. 경험. She has gone to 제주도. 이건 I have가 아니죠. She has gone to 제주도. 제주도에 가버리고 여기 없다. 이런 표현이니까 이 have gone to와 have been to의 뜻과 용법을 적으시면, 자, 뜻 두 가지, 경험 완료, 가버렸다. 이거 다 적어주시면 돼요. 별로 어렵진 않죠.
가본 적이 있다랑 막 갔다 왔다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옆에 뒤에 있는 경험 완료 이 용법까지. 그 다음에 계속적인 용법은요, for나 since가 많이 쓰이는, since는 자, 기준시점 뭐뭐한 이래로라는 뜻이고 for는 뭐뭐 동안이라는 뜻으로 계속 뭐뭐 해왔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Aria has been on a diet for 3 weeks. 아리아는 3주째 쭉 다이어트를 해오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현재 완료 진행형은요, 아주 양이 조금밖에 없죠. 왜냐하면 현재 완료나 현재 완료 진행형은 거의 같아요. 거의 그 문법적으로는 같다라고 봐도 별 차이가 없을 정도예요. 사실은 현재 완료 쓸 수 있는 경우에는 현재 완료 진행형 많이 쓸 수 있죠. 진행형 불가동사 빼놓고는 다 쓸 수 있는데요. 현재 완료는 지금까지 쭉 했다라고 하는 표현이고, 현재 완료 진행형은 쭉 해왔고 그리고 지금도 하는 중, 이게 하나 더 첨가됐을 뿐이에요. 모양이 have been ing. 따라해 볼래요? Have been ing. 목소리 작은 뽀뽀할게요. Have been ing.
Have been ing.
네가 제일 목소리가 작았어. 다시 한번 have been ing.
Have been ing.
나이가 나랑 뽀뽀하고 싶은가 봐. 목소리 자꾸 작게 은근히 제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나 유부남이야. 넌 보지 마. 그래서 it has been 속으로 막 아, 더러워 막 이러면서 지금 It has been snowing since yesterday. 어제 이래로 쭉 눈이 오고 있다. 지금도 오고 있다는 중이에요. 그럼 좋겠다. 내일 아침 눈 뜨는데 세상에 하얘면 좋겠다. 그러면 나 내일 교회 안 갈 거야. <laughs> 교회 가기 싫어요. 아, 평상시 가지도 않는데. 근데 내가 가야 돼. 왜냐면 내 아들이 그 내일 그 유치원 가가지고 뭐 이렇게 율동한대요. 아빠 보고 오라고 아들이 오라는데 안 갈 수도 없고. 아, 근데 난 별로 가기 싫은데요. 테일러는 지난주에, 이 과거 시점 부사죠. 지난주에 다른 학교로부터 전학 왔다. 과거 시점 부사니까 당연히 과거 시제랑 쓰여야 되겠지요. 제임스는 사무실을 어쨌다. 그는 여기 없다. 사무실을 떠나버렸다. 그 결과 현재 완료를 써가지고 이걸 쓰면 되겠죠. I blank the pretty girl since I arrived here. 내가 여기에 도착한 이래로. 자, 여러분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Since, 이거 공식처럼 since 다음에 과거가 나오고요. 다른 한쪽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이 주어 동사 할 때 이 동사 자리에는 현재 완료가 옵니다. 공식이에요. 현재 완료 또는 현재 완료 진행형 have pp나 have been ing가 온단 말이죠. 이걸 꼭 기억해 두세요. Since 다음에 과거, 다른 한쪽에는 현재 완료나 현재 완료 진행형이 온다. 그가 도착했던 이래로 과거죠. 그러니까 여기선 쭉 예쁜 소녀에게 말을 걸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이죠. 도착해가지고 계속 여자한테 찝적대고 있나 봐요. 나쁜 녀석 같으니라고. 그럼 오른쪽 practice를 뭐 하기 전에 스텝 4를 먼저 봅시다. 이거 다음에 10분 테스트 내야 되니까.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뭐 진도를 많이 내지는 못하겠네요. 봅시다. D는 어렸을 때부터 그녀를 알고 있다. 어렸을 때 이래로 since 다음에 과거가 나오고 다른 한쪽에 현재 완료 나오는 방금 말씀드린 그 공식이에요. Dean has known her since he was young.
너 인도에 가본 적이 있니? 뭐뭐 해본 적 있다. Have been to. 가본 적 있다. Have been to인데 의문문이므로 have you ever been to? Ever가 경험적인 용법을 나타내는 부사죠. Have you ever been to India? 인도에 가본 적 있으십니까? 3번. 세연아, 너 잡으러 왔다. 그는 지난주에 그 댄스 동아리에 가입했다. 지난주 과거 시점 부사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가입했다. 동사는 과거가 나옵니다. 여기 현재 완료 쓰면 틀린다. 그죠? He joined the dance club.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녀는 벌써 그 소설을 읽었다. 벌써 already. 현재 완료 has already read. She has already read the novel. 이렇게 하면 되겠죠. 5번. 나는 같은 음악을 한 시간째 듣고 있다. 한 시간 동안 for, since, how long, so far. 현재 완료. 근데 칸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써야지 칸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has listen, has, have listened가 아니고 have been ing, have been listening to 해서 listen to가 무엇 무엇을 듣다란 표현이라 have been listening to the same song. 같은 노래 오래 들으면 나는 그 별로 노래가 아무리 좋아도 아껴 들어요. 나는 내 스타일이 좀 그런 것 같아. 같은 노래를 질리면 이제 나중에 별로 안 듣고 싶잖아요. 그래서 나는 좋은 노래가 있으면 예전 같으면 트랙에 CD 사면 1번부터 뭐 12번까지 있으면 그 중에 뭐 1번이 좋다, 2번이 좋으면 내 친구 같은 경우에 1번에다가 반복 repeat 해놓고 계속 듣거든요. 나는 안 그러고 1번부터 12번까지 다 들어요. 그냥 쭉 듣고 또 1번 올 때 기다리면 친구들이 다 지겨워갖고 이제 안 들을 때쯤 나는 이제 진짜 좋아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그렇게 들으면 좋은 게 뭐냐면 그 가수의 다른 노래들도 또 좋아하게 돼요. 반복적으로 듣잖아. 그러면 한 곡만 좋아했는데 계속 듣잖아요. 그러면 다른 노래인데도 연관성이 있어요. 뭔가 이렇게 말로는 난 음악적인 그게 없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그 가수가 뭔가 여기다가 이렇게 일맥하게 통하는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딱 들으면 뭔가 이렇게 느껴지는 게 좀 애매해요. 선생님은 특히 내가 빌리 조엘을 되게 좋아하는데 빌리 조엘 CD를 사가지고 계속 들었어요. 근데 중간에 멈추거나 반복을 안 하고 듣기 때문에 그렇게 몇 년을 들었거든요. 하도 듣다 보니까 <laughs> 노래가 딱 끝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무슨 노래가 나올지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게 돼요. 당연히. 근데 제목은 모르는데 노래 순서는 다 알아요. <laughs> 듣다 보면은 그 다음에 뭐 이거 노래가 딱 끝나면 그 다음에 어떤 음악이 나올지 딱 자연스럽게 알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목은 몰라. 제목을 몰라. 그게 참 신기해. 제목을 몰라. 영어 선생님인데 좋아하는 음악이고 수백 번 들었는데 제목을 몰라. 자, 답 체크해 놓으세요.
자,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뭐 여기서는 뭐 특별히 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러분. 특별한 건 없어요. 뭐 이런 거 나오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과거 시점 부사니까 과거 시제를 쓰는 거고요. 10년 동안이니까 뭐 for를 쓰는 게 되겠죠. 뭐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 나와 여기. 스텝 2도 바로잡기 문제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 지난 토요일이죠. 과거 시점 부사니까 과거로 바꿔주고요. 제이는 지금 여기 없어. 왜냐면 가버렸다, 가버려서 없은 거니까 have been이 아니고 have gone을 쓰면 되겠죠. 3번 They are playing the online game since this morning. Since 다음에 과거가 나오고 다른 한쪽에는 현재 완료나 현재 완료 진행형. 그러니까 여기서는 현재 완료 진행형 have been ing. 이것도 된다. 둘 다 된다라고 했죠. 3번 이것도 10분 테스트 낼만 하겠죠. 두 개 해놓고 하나로 바꾸는 거 진짜 시험에, 학교 시험에 여러분들 2학년 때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I had toothache. 어제 나 치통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치통이 있어. 그러면은 나는 어제 이래로 쭉 치통을 가지고 있다 할 때 have pp, 가지다 동사의 pp, I have had a toothache 이렇게 하면 되겠죠. 2번도 마찬가지, 3번도 마찬가지. 3번 볼까요? He went to the swimming pool 2 hours ago. 2시간 전에 수영장 가가지고 지금은 집에 있다. 이 말은 수영장에 이제 막 갔다 왔다. 수영장에 가본 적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수영장에 2시간 전에 갔었다가 지금은 집에 있다는 갔다 왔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갔다 왔다가 뭐다? has been to죠. 갔다 왔다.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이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군요. 당연하지요. 당연하지. 언제 우리가 안 왔다고 숙제 당연히 와야죠.